어쨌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이십사 년도 어 구월 십일이다. 아, 요일로는 오늘이 뭔 요일이죠? 아, 아, 화요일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오늘도 파이팅. 그리고 이제 익절을 음, 익절을 꽤 했어요. 예, 용사들과 함께 잡아놓은 거였죠. 체크하실 분들은 체크해 보셔도 좋겠다. 추세 반전이 있을 때는 어느 정도 힘이 나오니까. 그리고 게다가 얘는 뭐 짧기는 하지만 단기적으로 일봉이죠. 어, 알에스아이가 이제 위로 예, 올라가게 되면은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뭉쳐져 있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예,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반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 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제 구월달, 구월달 예, 정말 중요해, 중요해 개인적인 거지만 예, 외치던 이유는 뭐 단 하나죠. 떨어지는 하락분이 여기만 어쨌든 지켜주면 너무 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기를 지켜준 상태에서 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개인적으로는 제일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예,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양봉 나오기 시작을 하면 처음으로 저점이 올라간다. 상관이 없죠. 단타를 치는 사람이라면은 이런 거 어, 체크해놓고 자기 매매의 방향성에 있어서 힘을 좀 실을 수 있지 않나. 일봉에서는 지금 저항을 받을 만한 구간에서 지금 받고는 있는데 솔직히 이번에 올라오면은 조금 그 저항력을 어 이번에는 좀 이겨낼 수도 혹시 있으려나? 라는 게 이제 일봉에서 어, stochastic 그리고 네 시간에서 대가리 든 거. 그리고 또 하나가 일봉 자체 내에서 예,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내려올 때 터치 터치를 해놨거든. 하루하루 이게 이게 봉 하나에 하루짜리인데, 그죠? 지금 밑바닥을 예쁘게 지금 세팅을 해놨는데 뭐 살짝 꺾인다고 하고 예, 그냥 말아 올리면 됩니다. 어디까지? 예, 백 퍼센트까지 말아 올려라. 단타 그냥 어? 비트코인 좀 줘 패게 그냥. <laughs> 어? 비트코인 좀 더 패게 어 그냥 말아 올려라 이거야. 근데 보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그거잖아요. 어 이거 기다릴 거 아닙니까? 근데 봐봐, 일봉 여러분들도 이제 캔들 너무 이게 좀 어지럽나요? 여러분들도 캔들 보시면은 아, 아, 알겠다시피 지금 하나 둘 삼 일 동안, 그죠? 물론 이제 사 일 오 일 갈 수도 있겠지만 이게 양봉으로 계속 나오게 되면은 이게 각도가 고각으로 서버리거든. 이, 이거 별로 안 좋죠. 역매매 하시는 분들, 단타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이런 게 오히려 좋고요. 분명히 이제 저점이 예, 올라는 간 건 맞습니다. 근데 요 파동 안에서 이렇게 크게 보면은 올라간 게 맞는데 짧게 단타식으로 요렇게 보면은 어, 여기가 살짝 찝찝하다. 큰 파동 안에서 시그널 받고 stochastic 올라가면서 얘가 힘 받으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이렇게 V자 반등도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캔들로는 A, B, C, D, E 까지는 뭐 만들어줘야 되니까 음봉도 좀 박히고 어, 그렇게 가겠지. 그게 아닌 이상은 가장 전형적인 건 아, 예, 음봉 한번 더 나오고 그리고 여기 높여놓고 뭐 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제일 안전합니다. 예, 저점을 예, 높이고 그리고 왜냐면 얘는 일, 이, 삼 예, 빼고 뺄 때 단타 치시는 분들 뭐 제가 맨날 하는 말이지만 여기가 그림 그리는 라인 아닙니까? 그럼 그림만 그리고 저점 올려놓고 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까지는 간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제 메인인 여기를 가야 된다는 거지. 여기를. 이 상승분에 있어서의 파동은 소모가 됐고 여기서 A, B, C로 그럼 여기를 깨고서 살짝 깨고 다시 도전할 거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꺾일 거냐인데 분위기상으로는 그래도 여기는 가지 않을까요?
여기 얼마야? 오만 팔천이백인데 한 시간에서는 음봉 없이, 예, 지금 상황에서 음봉 없이 여기 넘어가 버리면은 파동적으로는 이제 마지막 파동이, 예, 음봉 나오기 전까지겠죠. 어, 여기 넘어가 버리는 순간 음봉 없이 그냥 이렇게 녹불로, 예, 넘겨버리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음봉 바뀌는 순간 일단은 에이비씨 조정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욕심 안 내고 딸깍. 아니 근데 굳이 지금 팔 명분이 날봉 차트만 보면은 솔직히 어 팔기가 싫긴 해요. <laughs> 그나마 그럼 한 네 시간 차트 보면은 얘는, 예, 얘는 이제 뭐 위로 올라가도 한, 한 파동은 이제, 예, 하방 이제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봉이 밑에서 이제 빳빳이 버텨주고 있으니까 그럼 그럴 수가 있잖아. 네 시간에서는 흘러. 근데 어느 정도 흘러다가 결국은 다시 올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예, 수익 다 잘 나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생각과 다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면, 예, 그 매매 전략을 잘 이렇게 짜셔가지고, 어, 좋은 결과, 아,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얘는 아직까지는 음봉을 썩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몰라요. 삼십 분이나 남았어, 마감되려면. 근데 십오 분 밑으로 보면은 요 라인부터는 애들이 딱 잘라서 여기서부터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정신을. 방향성을 잃었어. 왜냐? 내 시간이 이제 드디어 마감이 됐는데 정말 간사하네요. 어, 이게 도지라서 간사하다는 게 아니고 음봉에서 양봉으로, 어, 도지로 바꿔놨잖아. 아직은 죽기 싫다는 건가? 왜냐면은 차라리 음봉이 박혀 있으면은 기준점이 좀 명확하게 생기는데 이게 헷갈리게 양봉으로 박혀버리면은 이게 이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기대감이, 어, 살아있기 때문에 새벽 한 시까지는 또 얼마나 또 마음, 어? 졸이겠습니까? 쌓이니까요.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 늘어나면 좀 무섭긴 하거든요. 예, 올라가더라도 어쨌든 조정 좀 받고 다시 가야 되는 거는 맞기는 한데, 음, 얘가 이렇게 끝내버릴까봐 그게 무서운 거지. 뭔지 알죠, 여러분들? 거래량 갑자기 그냥 터지면 아, 여기 끝이네 하고서 이제 막 달려든단 말이야. 한 시간에서는 여기 넘어가는 순간은 여기를, 어, 찍어야 됩니다 라고 생각함. 못 찍고서 결국은 꺾어 내려오면 어느 정도의 조정폭은 있을 것 같다. 아, 이 표현이 좋겠다. 어, 한 시간은 분명히 여기는 맞아요. <laughs> 일단은 여기가 맞아요. 지금 이제 여기 이제 그림 그리는 건데 그림 그리고 이제 쭉 빠지잖아요. 그럼 그림 그리고 이게 빠지는 그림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려면 한 시간 보고 있으면 놓칠 수도 있잖아. 맞잖아. 용자들 같은 경우는 여기 라인보다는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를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각도기가 마음에 드네요. 짧기는 합니다만 예쁘네요, 각도기가. 에, 분할 익절을 한다고 하면은 여기 땄을 때 네 시간 본 꼴이거든요. 예, 여기 땄을 때 조금 더 이제 덜어내고, 왜냐면은 다벌기가 이거를 굳이 다 안 더는 이유가 뭐냐면 일봉이 큰 시그널이, 예, 좀 나왔기 때문에, 예, 롱도 한번 이제 물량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줄어들겠지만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이제, 예, 꼬리 먹으면은 또 이제 분할 익절이 좀 나갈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지금이라기보다도 하여튼 오늘 내일 안에는 가주는 게 제일 좋죠. 왜냐면 지금 볼린저 밴드가 열려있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그냥 민기적 민기적 되던가 그럼 볼린저 밴드가 다시 쪼일 때까지 기다린다는 건데 시간이 걸린다. 요번에는 조금 재미가 있으려나? 여기까지 간다고 해도 일 퍼센트가 어디야? 어, 왜 이렇게 많이 내려가야 돼? 일 퍼센트면 여긴데 여기까지만 솔직히 떨어졌다가 다시 가더라도 이거 개이득이죠. 일단 여기를 깨야 되니까. 여기가 깨지면 그렇죠, 이제 달라붙을 수 있어요, 숏들이.
왜냐면 튕겨 올라오는 것까지는 생각하겠지만 여기는 이제 넘기지는 못할 것 같다. 요 파동이 안에서는. 그 넘기더라도 오히려 개이득이다 하면서 이제 더 달라붙죠. 어, 지금부터 이제 달라붙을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쇼관점이고 오 분봉입니다. 오 분봉. 한 시간 봉은 구 분밖에 안 남긴 했네. 이게 웃긴 게 봐봐. 그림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예, 그림만 그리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좀 빠지다가 이렇게 올라가, 여기 깨져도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네 시간에서는. 왜냐면은 밑에 라인들이 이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예, 상관이 없어요. 여기까지 떨어져도 막말로 이렇게 가도 상관없는 거야. 어, 기본적으로 흐른다고 하면은 에이비씨 정도는 주는 게 맞죠. 이번에 에이비씨를 줄 때 일단은 여기를 가야 되는데, 아니 가주는 게 좋은데 일 차가 일단 여기입니다. 여기. 어. 결국은 뭡니까? 어설프게 올라가면 이거 결국은 터진다는 거예요. 이런 거 많이 봤습니다. 왜? 이거 찜찜합니다. 여기를 지켜준다고 하면은 지금 얘가 이렇게 움직여서는 안 돼. 어, 세게 가야 돼요. 그게 뭐야? 쌍바닥이라는 관점에서 롱들이 들어왔다는 거 아니야? 그럼 이게 세게 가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희마리가 없는 거 보면 결국은 여기는 예, 터지지 않을까. 계속 이제 꾹꾹이처럼 꾹꾹꾹꾹 꾹꾹꾹꾹 누르다가 올라오는데 못 넘기고 다시 꾹꾹꾹꾹 이렇게 가도 어, 이상하지가 않으니까 스위칭을 안 할게요. 일단은 기준점들이 아직 남아는 있으니까 제 입장에서는 여기보다는 예, 여기 뚫리는 거를 조금 관심 있게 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같이 의견 나눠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매매 잘 하셔가지고 각자 그 포지션에서 예, 수익이 좀 잘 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음, 좋은 흐름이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 안녕 바이바이.